예, 안녕하세요. 우리가 앞 시간에 효소 첫 번째 수업했고, 자, 이제 이 시간에 효소 두 번째 수업입니다. 효소의 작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부터 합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온도하고 피에이치가 효소에 영향을 준다라고 했죠. 바로 그겁니다. 자, 먼저 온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온도가 어떻게 효소의 작용에 영향을 주냐라고 하면요, 이런 식입니다. 온도가 높아질수록 어, 효소에 의한 반응 속도가 빨라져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다시 뚝 감소합니다. 그래서 온도가 높아질수록 빨라지다가 어느 한계를 넘어서면 급격하게 감소한다. 이렇게 나와요. 자, 이걸 그래프로 보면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는데요. 지금 무기촉매가 들어간 화학 반응은 그냥 온도가 높아질수록 계속적으로 반응 속도가 증가합니다. 근데 효소가 들어간 화학 반응은 올라가다가 뚝 감소해버리죠. 이게 왜 그러냐 하는 거죠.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화학 반응의 속도는 온도가 높아질수록 더 빨라져요. 그게 왜 그러냐 그러면 제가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화학 반응이 일어나려고 그러면 반응 분자들끼리 충돌을 해야 돼요. 충돌. 이때 이제 온도가 높아질수록 반응 분자의 운동성이 증가할 거니까 충돌 기회가 높아져 버리죠. 이래서 반응 속도가 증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무기촉매가 들어간 화학 반응에서 어차피 무기촉매가 촉매 기능을 나타내려고 그러면 무기촉매하고 기질이 만나야 돼요. 이때 온도가 높아질수록 만날 기회가 증가하는 거죠. 왜? 충돌 기회가 높아질 거니까요. 이래서 계속적으로 온도가 높아질수록 무기촉매가 들어간 화학 반응의 속도는 계속해서 증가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효소가 들어간 화학 반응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효소하고 기질하고 만날 기회가 높아지면 결과적으로 효소 기질 복합체가 많이 생겨가지고 어쨌든 효소 기질 복합체가 많이 생길수록 생성물이 많이 생길 거니까, 예. 이래서 어느 한계까지는 온도가 높아질수록 즉 효소하고 기질의 충돌 기회가 높아져 가지고 복합체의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반응 속도가 증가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한계를 넘어가 버리면 감소되는 거죠. 이게 왜냐 그러면 여러분들 효소는 단백질이에요. 단백질은 나름대로 입체 구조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입체 구조, 입체 구조.
이 입체 구조를 만드는 어, 화학 결합은 약한 결합이에요. 그래서 이게 온도가 올라가 버리면 이 입체 구조를 형성하는 화학 결합이 파괴돼 가지고 입체 구조의 형태가 변형이 돼 버려요. 그래서 바로 효소 구조가 변형된다 또는 뭐 효소 구조가, 효소 구조가 파괴된다 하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하여튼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러면 효소 구조가 파괴되어 버리면, 변형돼 버리면 효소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겠죠. 그러니까 반응 속도가 뚝 감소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좀 더 알아보면 저온에서는 예, 이제 온도가 낮을 때는 저게 반응 속도가 느린 것은 예, 바로 분자 운동이 느려 효소 기질 복합체가 잘 형성되지 않는다. 맞는 말이죠. 그래가 이제 온도가 높아질수록 충돌 기회가 많아지면서 복합체가 더 잘 생길 거니까 반응 속도가 증가한다 하는 그런 말로도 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한계 범위를 넘어선 온도에서는, 고온에서는 예, 효소 단백질 부분이 열에 의해 변성되어 효소의 입체 구조가 변형되거나 파괴되어 효소 기질 복합체가 잘 형성이 되지 않는 거죠. 아시겠죠? 예, 이래서 올라가다가 뚝 감소한다. 이거예요. 효소마다 어, 최적 온도가 있죠. 지금 보니까 효소 A가 지금 최적 온도가 대략 몇 도씨입니까? 음, 요 온도네요. 바로 이 온도, 요, 요 온도에서 반응 속도가 최대로 나오죠. 한 대략 한 삼십 도씨 정도. 효소 B는 최적 온도가 한 몇 도씨입니까? 한 칠십 도씨로 보면 되겠네요. 음. 사람의 몸에 있는 효소는 최적 온도가 거의 사람의 체온 근처입니다. 그래서 사람 몸속에 있는 효소의 최적 온도는 대부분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사이, 거의 체온 근처죠. 이지만 다른 동물이나 식물 그리고 미생물이 가진 효소의 최적 온도는 그 이하이거나 이상인 경우도 많다. 특히 온천에 사는 박테리아 효소는 최적 온도가 칠십 도씨 이상인 경우도 있다. 온천에 사는 박테리아는 희한하게 그 박테리아에 있는, 그 박테리아 안에 있는 효소의 최적 온도도 온천물의 온도하고 비슷해요. 그렇게 해야만 살아갈 수가 있겠죠? 예, 이와 같은 이런 식입니다. 예? 자, 이제 효소하고 피에이치의 관계. 피에이치도 효소의 작용에 영향을 주죠. 자, 어떻게 주냐 그러면 이런 식이에요.
효소는 단백질로 이루어진 물질로 아미노산이 삼 차원적으로 뭉쳐 있는 구조. 바로 삼 차원적이라는 말은 입체적이다, 그 뜻입니다. 구조를 가지고 있다. 예, 그러니까 아미노산들이 모여가지고 단백질을 만들잖아요. 이때 그 아미노산이 피에이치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피에이치가 바뀌어버리면 아미노산의 성질이 변화가 돼버려요. 그러면 아미노산끼리 결합을 한 그게 이상해가지고 효소의 입체 구조에 변형이 옵니다. 역시. 그래서 그런데 이러한 구조는 온도나 피에이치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온도하고 피에이치. 온도는 이미 알아봤고요. 단백질 내에는 많은 수소 결합이 있습니다. 그, 저 아미노산끼리 일반적으로 수소 결합을 해가지고 단백질의 입체 구조를 만들어내요. 근데 그 수소 결합은 아주 약한 결합이죠. 피에이치에 따라 아미노산의 성질이, 아미노산의 성질이 변함에 따라서 수소 결합 정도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구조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적 피에이치에서 입체 구조가 유지가 되는 거지, 최적 피에이치를 벗어나 버리면 이런 식으로 입체 구조에 변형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효소 구조 파괴, 효소 구조 변형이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온도하고의 차이점, 온도는 어, 최적 온도보다 더 높을 경우에 효소의 구조에 변형이 오는 거고, 피에이치 같은 경우는 최적 피에이치의 양쪽 모두에서 효소 구조에 변형이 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온도하고 피에이치하고의 그 차이를 더 잘 알 수가 있겠죠. 예. 이게 지금 펩신의 최적 피에이치입니다. 펩신은 피에이치 이 정도가 최적 피에이치입니다. 아밀라제는 뭐 피에이치 칠 정도, 트립신은 뭐 피에이치 팔 정도. 그래서 효소마다 어, 최적 피에이치가 조금씩 다르다 하는 겁니다. 사람 몸속의 대부분의 효소는 최적 피에이치가 중성인 피에이치 정도, 피에이치 칠 정도입니다. 그러나 위에서 작용하는 펩신은 위의 환경과 유사한 피에이치 이에서 최대 활성을 나타내며, 소장에서 작용하는 트립신은 피에이치 팔에서 최대 활성을 나타낸다. 위는 강산성이죠. 따라서 위에서 활동하는 펩신은 강산성, 뭐 피에이치 이 정도가 최적 피에이치다 하는 그런 뜻이고, 그리고 소장은 약한 염기성이죠. 그래서 바로 트립신 같은 것들은 약한 염기성, 피에이치 팔 정도가 최적 피에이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질의 농도하고 효소의 관계. 기질 농도, 즉 반응물질의 농도입니다. 여러분들 화학 반응에서 반응물질의 농도가 높아져 버리면 화학 반응 속도가 더 빨라진다는 건 아십니까? 예, 빨라져 버려요. 지금 A하, 지금 A가 반응해가지고 B로 될 때 A의 농도가 더 커져 버리면 반응이 더 빨라지는 거죠. 즉 시간당 생성물의 양이 더 많아지는 거죠. 바로 그게 반응 속도를 말합니다. 예? 이와 같은 음, 기질의 농도에 비례하여 반응 속도가 빨라지다가 기질의 농도가 일정 수준에 이르면 반응 속도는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일정해진다. 이런 그래프입니다. 어, 그래프가 예. 지금 그러니까 이런, 자 잠깐만요. 이렇게 그래프가 나와요. 기질 농도가 높아져 버리면 처음에는 반응 속도가 비례적으로 증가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반응 속도가 최대가 나오는 거죠. 그 최대인 반응 속도를 유지한다는 겁니다. 더 이상 반응 속도가 증가하는 것은 아니고 어느 정도에서 최대 속도가 나와버리고 그 최대 속도가 유지가 되는 거지 그 이상 더 빨라지는 것은 아니다 하는 그런 뜻인데요. 그러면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 예. 기질의 농도가 증가해버리면 효소하고 충돌 횟수가 더 많아지겠죠? 그렇죠. 효소하고 기질하고 충돌해가지고 결합해가지고 복합체를 만드는 건데 기질 농도가 높아져 버리면 충돌 횟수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예, 효소 기질 복합체가 많이 만들어지는 거죠. 여러분들 이게 참 중요해요. 효소 기질 복합체가 많이 만들어져야만 그 다음에 생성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어차피 우리가 생성물을 만들어내야만 화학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복합체가 많이 만들어질수록 생성물이 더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시간당 반응 속도가 더 빠르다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그래서 기질 농도가 증가할수록 효소 기질 복합체가 많이 만들어지다가 어느 농도 이상에서는 기질과 결합할 수 있는 효소가 남아있지 않기에 지금 기질 농도를 높여주면 이제 효소하고 결합해가지고 복합체를 만들 건데 기질 농도를 아주 높아져 버리면 이제 효소가 부족한 거예요. 이미 효소가 기질하고 다 결합을 해버렸기 때문에 남아있는 효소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복합체가 더 이상 증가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속도가 더 어, 빨라지지 않는다 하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기질과 결합할 수 있는 효소가 남아있지 않기에 더 이상 복합체가 증가되지 않기 때문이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요 그래프에서 최대 속도를 Vmax라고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지금 영차 반응은 기질의 농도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기질 농도에 영향을 받는 그런 반응이 일 차 반응이고요. 지금 여기서부터는 뭐 기질 농도를 아무리 높여도 반응 속도가 더, 어, 더 빨라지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기질 농도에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반응을 영차 반응이라 그럽니다. 영향을 받는 반응을 일 차 반응이라고 하고, 그래서 일 차 반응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일 차 반응에서 영차 반응으로 변한다 이렇게 표현도 해요. 뭐 아무것도 아닌 건데 이런 표현을 또 모르면 문제 풀 때도 어려워하니까요. 그 다음에 효소의 농도입니다. 효소의 농도. 지금 우리가 온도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pH 알아봤고, 그 다음에 기질 농도 알아봤고, 그 다음에 효소의 농도입니다. 그럼 효소의 농도를 높이면 반응 속도가 더 빨라질 것 같죠? 자, 봅시다. 기질 농도가 충분한 경우 이렇게 가정합니다. 기질 농도가 충분하다라고 가정하고서 효소의 농도가 증가할수록 반응 속도도 비례하여 증가하죠. 그렇죠. 왜요? 기질 농도가 충분하다 그러면 효소의 농도를 높여버리면 결과적으로 복합체가 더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효소 기질 복합체가 더 많이 생길 거니까 예, 바로 시간당 생성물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반응 속도가 더 빨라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그래프가 나와요. 이 경우는 그냥 직선적으로 비례합니다. 올라가다가 팽팽해지는 거 없습니다. 물론, 물론 기질 농도가 충분하다고, 기질의 농도가 충분하다라고 가정한 경우에요. 기질 농도가 불충분해 버리면 또 이런 그래프가 안 나올 건데, 지금 여기서는 기질 농도는 충분하다라고 가정하고서 하는 거예요. 실제 기질 농도는 충분합니다. 효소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여하튼 어, 이런 경우에 이제 하여튼 직선적으로 비례하는 거죠. 편편한 부분 안 나와요. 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이천십 년도 유월 수능 모의고사입니다. 이천십 년도 유월 수능 모의고사입니다. 그림의 가는 어떤 효소 반응에서 효소의 농도가 씨 원일 때, 나는 이 효소의 농도가 씨 투일 때 기질 농도에 따른 초기 반응 속도를 나타낸 것이다. 이 효소 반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뭐 뭐 뭐다.
지금 가는 어, 효소의 농도가 씨 원이고 나가 씨 투일 때 특정 기질 농도에서 어, 초기 반응 속도 그래프다. 예, 그래프 형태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거죠. 기질 농도하고 반응 속도 그래프에서 증가하다가 팽팽해져 버리죠. 뭐 이걸 또는 포화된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포화된다, 팽팽해진다. 예, 가하고 나 모두 다 그래프 형태가 올라가다가 팽팽해지고 있네요. 지금 요 기질 농도에서 보니까 가 같은 경우는 반응 속도가 이거고요. 나는 요거네요. 그러니까 나 쪽의 효소 농도가 더 낮은 거죠. 그래서 씨 투가 농도가 더 낮다 하는 거를 알 수가 있네요. 자, 보기 봅시다. 기역에 A와 B에서 활성화 에너지는 크기가 같다. A와 B가 활성화 에너지가 크기가 같다. 맞습니다. 이거. 혹시나 지금 A 쪽의 반응 속도가 크다 그래가지고 활성화 에너지가 낮다 그러면 안 돼요. 왜냐 그러면 이거는 지금 효소의 농도 때문에 복합체 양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지금 나 쪽은 효소의 농도가 낮기 때문에 효소 기질 복합체 양이 작은 거죠. 이래서 반응 속도가 적은 겁니다. 어쨌든 복합체가 형성이 돼야만 그 다음 단계 생성물을 만들 거니까요. 원래 복합체의 농도가 참 중요한 거예요. 반응 속도에서는. 그래서 지금 효소 농도가 작기 때문에 복합체 양이 작아가지고 반응 속도가 낮은 거지. 어차피 효소하고 기질이 결합을 하기는 하잖아요. 일단 효소하고 기질이 결합을 했다 그러면 효소가 기질을 반응이 더 잘, 반응이 더 잘 되게끔 합니다. 우리가 활성화 에너지의 뜻은 효소가 기질을 반응이 더 잘 되게 하는 정도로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소가 기질을 더 반응이 더 잘 되게 해버리면 이제 활성화 에너지가 더 낮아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어, 효소가 기질을 더 반응을 더 잘 되게 하는 정도가 바로 활성화 에너지의 변화로 표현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경우는 똑같은 효소, 똑같은 기질이잖아요. 간화가. 그럼 일단 효소가 기질하고 결합을 해버리면 효소가 기질에 미치는 영향은 동일한 거죠. 그래서 즉 효소가 기질을 반응이 잘 되게 하는 정도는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활성화 에너지는 동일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헷갈리지 마시기를. 예, 맞습니다.
니은, B에서 효소 기질 복합체가 형성되지 않는다. 지금 보니까요, B에서 여러분들 B가 반응 속도가 제로입니까? 아니죠. 나 그래프에서는 어쨌든 최대 속도가 나와가지고 그 최대 속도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지금 B입니다. 결코 B 쪽이 반응 속도가 제로가 아니죠. 복합체가 형성되지 않으면 반응 속도가 제로입니다. 왜? 생성물이 생기지 않을 거니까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기로 시간분의 생성물이 바로 반응 속도지 않습니까? 반응 속도. 그러니까 이거 틀렸다 하는 겁니다. 씨투는 어, 두 배의 씨원이다. 지금 씨투가 농도가 더 낮은데 씨원의 두 배다. 말이 안 맞죠. 오히려 씨원의 농도가 씨투의 두 배다. 요렇게 해야만 맞아요. 이게 왜 두 배냐 하면요. 여기 잘 보면 지금 포화 상태로 만들 때 기질 농도를 보셔야 돼요. 이때 포화가 된 상태에서는 뭡니까? 효소가 다 복합체를 형성하고 남아있는 효소가 없죠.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지금 이 요거 기질 농도에서 어, 반응 속도 차이가 두 배 차이가 납니다. 그 말은 복합체의 농도가 두 배 차이이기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복합체의 농도가 두 배 차이라고 하는 말은 지금 이 상태에서는 효소가 남아있지 않고 다 복합체하고 결합했기 때문에 바로 복합체 농도가 두 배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효소 농도가 두 배 차이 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쪽 기질 농도에서는 아직까지 효소가 결합하지 않고 남아있는 효소가 있기 때문에 복합체의 농도가 곧 바로 효소의 농도라고 좀 하기는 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포화 상태가 되었을 때 요때를 보고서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응 속도가 두 배니까 복합체 농도가 두 배고 그건 곧 효소 농도가 두 배 차이 난다. 요렇게 잡을 수 있는 거죠. 이래서 요렇게 해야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틀렸다. 알겠습니까? 예, 답은 기역이에요. 음, 이건 그냥 아까 그걸 확대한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더 볼게요. 문제 사 번 그래가지고 이건 지금 몇 년도 수능 모의평가인지 제가 표시를 못했네요. 그림 가는 기질이 충분할 때 효소 농도에 따른 초기 반응 속도를, 나는 기질 농도가 일정할 때 두 가지 효소 농도에서 시간에 따른 생성물의 총량이다. 예. 가 그래프, 예, 수업 시간에 이미 언급한 거죠. 예. 효소 농도하고 반응 속도 그래프는 직선적으로 계속적으로 비례하고 있죠. 그래서 효소 농도가 두 배일 때 저기 반응 속도가 두 배 나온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이 경우는 계속 증가하, 어, 요 경우는 계속 증가할 뿐이지 증가하다가 편편해지지는 않죠. 그게 이제 효소 농도하고 반응 속도의 그래프다라고 했고요.
나 그래프를 보니까 이 경우는 Y축이 생성물의 총량이네요. 반응 속도가 아니고요. 그리고 X축은 시간이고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기질의 농도가 일정할 때 두 가지 효소 농도에서 시간에 따른 생성물의 총량이다. 예. 이렇게 특정 기질 농도에서 효소를 넣어가지고 생성물이 어떻게 변하는가 그걸 나타낸 그래프다 하는 그런 말이네요. 여러분들, 반응 속도라는 것이 시간분의 생성물의 양이죠. 그죠? 시간당 생성물, 그게 바로 반응 속도입니다. 이게 바로 반응 속도입니다. 그래서 시간당 생성물이 더 많이 생기면 반응 속도가 더 빠른 거고요. 생성물이 적으면 반응 속도가 느린 거죠. 그럼 잘 보면 지금 나 그래프에서요. 시간분의 생성물, 시간분의 생성물. 바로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반응 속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지금 그래프의 기울기가 낮죠? 효소 농도가 A일 때가, 예. 아마 요 그래프의 기울기가 우리가 구해보면 두 배 차이가 날 거예요. 왜 지금 여기서 두 배 차이가 났으니까요. 반응 속도가. 그래서 그래프의 기울기가 두 배 차이가 날 겁니다. 아마. 하여튼 그래프의 기울기가 반응 속도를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렇다 그러면 문제 한번 볼게요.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여러분들 그러니까 가하고 나 그래프가 동일한 거예요. 그죠? 지금 Y축의 값이 다르기 때문에 뭔가 다른 그래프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 두 개가 동일한 그래프입니다. 아, 또 이제 우리 또 학생들이 좀 의문시하는 것이 지금 효소 농도 A인 경우는 왜 생성물의 총량이 이분의 일이 아니고 생성물의 총량이 같냐? 여기에 대해서 좀 의아하, 의아해하더라고요. 예, 같죠. 이거는 이제 반응 속도가 느린 것은 시간만 오래 주면 생성물을 다 만들어내는 거죠. 문제는 이제 짧은 시간 내에 생성물을 다 만들어내는 것이 그게 이제 반응 속도가 빠른 거고, 속도가 느린 것은 시간을 많이 주면 반응을 다 해가지고 생성물을 다 만들어내기 때문에 나중에는 동일한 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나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예. 자, 보기 볼게요. 기역. 효소 반응의 활성화 에너지는 효소 농도가 이 에이일 때 더 낮다. 이 에이일 때. 여러분들 이렇게 문장에서 비교하는 문장을 항상 읽을 때요. 비교 대상을 읽지 마십시오. 그냥 괜히 그걸 읽으면 혼란스러워요. 시험 볼 때 긴장했는데 두 개를 다 읽어버리면 뭐가 비교 대상인지 혼란한 그런 경우들이 옵니다. 그래서 그냥, 그냥 선생님처럼 그냥 비교 대상 읽지 마시고, 자, 읽어볼게요. 기역, 효소 반응의 활성화 에너지는 효소 농도가 이 에이일 때 더 낮다. 이렇게 읽으면 좋아요. 이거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지금 앞에 문제에서 제가 활성화 에너지는 동일하다고 했죠. 예, 이 경우는 일단 효소하고 기질하고 결합만 한다 그러면 효소가 기질을 반응이 잘 되게 하는 정도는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활성화 에너지는 동일하다라고 해야 되는 거죠. 틀렸다, 그죠? 니은, 가의 초기 반응에서 효소 기질 복합체 양은 이 에이일 때가 두 배다. 맞나요? 예, 맞잖아요. 지금 효소, 효소 농도가 이 에이일 때가 반응 속도가 두 배 더 빠른 거니까 바로 복합체 양이 두 배 더 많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됐습니까? 예. 디귿. T에서의 반응 속도는 효소 농도가 이 에이일 때 더 빠르다. T가 어딘가요? 어, 지금 여기가 지금 T네요. 잘 보이지가 않는데 지금 여기가 T입니다. 그럼 T일 때 효소 농도 이 에이에서 반응 속도가 더 빠르다. 근데 보니까 기울기가 지금 요게 T 시점에서 기울기가 팽팽해져 버렸네. 그러면 기울기가 영이란 말인데? 그러면 반응 속도가 바로 기울기니까 그러면 T 시점에서 효소 농도가 이 에이일 때는 반응 속도가 제로다, 반응 속도가 제로다 하는 말인데, 예, 맞죠. 왜냐 그러면 지금 이 경우는 반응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미 T보다 더 빠른 시점에서 반응을 다 끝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제 요게 기울기가 더 이상 올라가지가 않고 팽팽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예, T 시점에서 효소 농도가 이 에이일 때는 어, 바로 반응 속도가 제로다. 그렇게 잡아야 되는 거죠. 물론 이제 효소 농도가 A일 경우는 아직까지 어, T 시점에서 반응을 계속합니다. 예, 이거죠. 예, 그렇다 그러면 다시 보면 D가 T에서 반응 속도는 효소 농도가 이 에이일 때가 더 빠르다. 틀렸죠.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니은이 맞네요. 이 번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